네, 안녕하세요. 신왕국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얼마 전에 원어민 친구랑 겪었던 좀 재밌는 에피소드를 하나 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 원어민 친구가 이러더라고요. 제가 한국말이 어떻게 들리냐라고 물어보니까 툭탁 툭탁 이렇게 들린대요. 툭탁 툭탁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우리 한국 사람들이 원어민들 영어를 딱 들었을 때 어떻게 들리나 보면은 우린 보통 이제 샬라샬라라고 하잖아요. 그죠? 샬라샬라로 들리. 그 보통 영어 들으면 샬라샬라. 근데 원어민들한테는 무슨 뭐 툭탁툭탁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뭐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원어민들이 한국말을 듣고 장난을 칠 때 음, 다, 음, 다, 음, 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소리가 어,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다 이거밖에 안, 안 들리는 거죠. 그래서 툭탁툭탁 뭐 이렇게 어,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들이 샬라샬라로 들리는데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걸까라고 보면은 여러분들도 아는 간단한 제가 문장을 하나 어, 들려드릴게요. It's nice to meet you. 이런 문장이요. It's nice to meet you. 네, 여러분들도 사실 다 아는 그런 단순한 소리죠. Nice to meet, meet you 하는 거죠. 만나서 반갑다. 네, 거기다가 it'를 하나 덧붙인 거예요. 그래서 It's nice to meet you. 그렇죠? 그런데 지금 제가 영어 소리를 냈을 때 It's nice to meet you. 전혀 다른 소리도 들리죠, 여러분들한테. 이게 우리가 영어를 들을 수 없고 배울 수 없는 이유예요. 영어를 우리가 열심히 안 해서도 아니에요. 한 십 년 넘게 했죠. 영어 단어를 많이 몰라서도 아니에요. 중학교 수준만 졸업해도 핀란드 사람들이 구사하는 이천 단어 정도는 충분히 외우게 된다 그래요. 그럼 뭐냐? 뭐 문법을 안 했어요? 뭘 안 했어요? 우리가 다 해봤지. 다 해봤는데도 영어가 왜 그렇게 안 들리냐 보니까 영어에는 리듬이 있는데요. 내용어와 기능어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it'라는 단어는 강세가 죽고요. 그 다음에 nice라는 건 살고, to라는 거는 죽고, meet라는 건 살고, 그 다음에 you라는 것도 살아서 쭉 이어보면은 It's nice to meet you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귀에 들리게 뭐 샬라샬라 이렇게 들리는 거죠. 이게 굉장히 빠르게 소리가 이어져 버리니까요. 반면에 한국어는 딱딱 끊어지기 때문에 뭐 뭐 다 뚝딱 뚝딱 이렇게 들리는 거고, 그죠? 전혀 다른 소리로 지금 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 한번 해보면은 It's nice to meet you. 이거는 우리식 뚝딱뚝딱으로 하는 거죠. 그게 아니라 샬라샬라 느낌으로 해보면 It's nice to meet you가 되는 거예요. It's nice to meet you. 전혀 다른 소리가 나게 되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 소리를 낼 수가 있게 되고 들을 수가 있게 되면 아이처럼 간단하게 일, 이 년만 해도 여러분들이 영어를 자연스럽게 익힐 수가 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오늘 재미있는 에피소드와 함께 왜 영어가 잘 들리지 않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잠깐 가져봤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